아니, 너무 뭔지 알아가지고.
그러니까. 오. 어, 귀여운데?
귀여워.
귀여워.
귀여워. 약간 빈티지.
어머. 어, 어, 귀여워.
귀여운데?
생각보다 기대를 안 해서 그런가.
야, 그니까. 너무 귀여운데?
아니, 솔직히 미쳐.
야, 이거 두 개가 진짜 완전 빈티지 그거네.
근데 그니까.
이건 그냥 귀여워.
아니, 오히려 카메라보다 나 이게 좋은 것 같아.
이거, 그니까 이거 예쁜데?
어, 어. 너 왜 얘기 안 해? <laughs> 아니, 너무 귀여운데?
어, 야, 색감이 너무 예쁜데?
아니, 어. 완전 내 거랑 너무 잘 어울려.
이 패턴도 너무 예뻐. 어. 야, 귀엽다.
그니까.
야, 잘 뽑았는데?
미친 거 아니야? 야, 너무 귀여워.
야. 아니, 헬로키티 여기 꽃도 너무 예뻐.
아, 너무 완전 빈티지 키티.
완전, 오.
우와, 이쁘네?
그치?
우와, 대박.
그니까.
야, 이거 괜찮은데?
너무 괜찮아, 생각보다. 그래, 못생긴 걸 만들 리가 없어. 근데 너무 이건 다 뭔지를 알아가지고. 와, 진짜 너무 찌끔한데?
오.
근데 너무 귀엽다.
귀여워. 귀여워.
노란 옷.
이거네.
고양이?
어, 아, 근데 이게 귀엽긴 하다.
귀여운데? 근데 색감이 되게 메론빵 같아.
근데 귀여워. 그냥 찌끔해가지고.
귀엽다.
5,000원이고 3,000원인 이유가 있네.
근데 진짜 귀엽다.
그니까.
나 이런 작은 것들 좋아.
그니까. 이거 약간, 야, 이거는 이거니까. 아, 나 이런 게 좋아, 너무.
그 확실한 거?
<laughs> 아니, 너무 퀄리티 좋은데? 큰데? 생각보다.
헐,
야, 이거, <laughs> 이거 들었네.
저게 뭐야?
자일리톨?
이거 껌. 근데 이게 원래 껌이 들어.
아, 껌.
근데 이거 너무, 너무, 이거 3,800.
야, 진짜 귀엽다. 대박이다.
어, 너무 귀여워. 이거 두 개 딱 세워놔야겠다.
우와.
귀여워. 오늘의 수업 너무 괜찮은데?
그러니까.
개 귀엽다.
귀여웠어?